야, 화끈하게 가자. 야, 비행기 오래 타는 것도 지겹다, 야.
지역은 왠지 좋은데. 봐.
비행기 마일리지 지금 거의 퍼스트 클래스 달성할 정도로 오래 탔어.
Evo shield를 찾았다. 레벨 2야.
야, 날라가자, 날라가자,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이 그래비티 캐논을 사용하자.
날라가자, 날라가자, 날라가자.
실험체가 보인다. 좀 멀어.
아, 공격받고 있다.
실험체가 부상.
적 쉴드를 부쉈다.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지도 확인해. 너무 흩어져 있다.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실험체가
가는 중이야. 적을 쓰러뜨렸다.
안녕히 계세요.
정체를 드러내라. 공격받고 있어. 적이
오, 우리 팀 뭔데?
독립변수를 설치한다.
그래도 이번 친구는 코스틱 빼고 시어가 굉장히 잘 박아주는데요, 그죠? 이러면 재밌지.
적 발견.
Yes, yes!
이쪽을
갑니다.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조사해보자.
날라오는구나. 아, 세 명 다. 아, 근데 이러면 좀, 뭐야, 또 싸워?
적 발견.
쟤네끼리 싸우는 거야? 우리 쏘는 거야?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아, 가스. 가자.
이쪽으로 가보자.
하나 발견. 장전 중. 공격.
후.
적 실드를 산산조각냈다.
우리한테 차라가 있다고. 나이스!
이쪽으로 가보자.
뭔데?
킬 리더가 바뀌었다. 확인해줘.
장전 중.
산타를 건조. 적 실드를 산산조각 공격받고 있어.
너 일로와. 야, 우리 팀 둘이 포커싱 아주 그냥 지려버렸다. 그냥 차라가 견제는 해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잡아줄 거라고는 진짜 생각을 못했다. 둘이 포커싱 오졌어.
적이 목표를 찾았다.
발각됐다.
씨발.
공격받는 중이야.
쉴드를 깼다. 장전.
실드 충전.
적수의 적들이 날 쏘고 있어.
와, 쇼 잘 쓴다. 둘이 크래콜이 장난 아니네.
발키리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실드를 충전 중이다.
장전 중.
하는 중이야. 적이 쓰러졌어.
실험체 발견.
적 발견.
내 심장을
가상드론 설치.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적수의 실드를 파괴했다.
야, 그걸 살 거라고 생각하는 거 너무 비양심적인 거 아니야?
하나 더 쓰러뜨렸다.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적 쉴드를 부쉈다. 잡았다.
맞췄군. 방금 그걸 공격한다. 장전.
총격받는 중이다.
적이 널 조준하고 있다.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세열 수류탄 공격.
왜 못 올라가 이거.
장전 중.
이쪽에 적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참기름 발라놨냐?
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충전 중.
자, 진짜 진짜 존내 튄다. 진짜 말도 안 되게 튄다.
이게 가스가 되어줄 거다.
야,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튄다.
실드 충전.
장막 뒤에 너.
이건 회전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도망인데? 시야 빡쳤다. 시야 빡쳤다. 시야 빡쳤다. 시야 화났다.
이놈들 산산조각냈다.
쉽세야.
적이 쓰러졌어.
일로와. 친구들이 너 버렸어.
알았다.
여기 라이벌을 찾았다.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개혁 장마를
공격받고 있다.
아크스타 투척. 테르밋이다.
사격한다.
테르밋이다. 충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
나이스.
쉴드를 깼다. 깊이 들이마셔.
적 하나 더 쓰러뜨렸다.
어라? 버그인가? 버그가 분명합니다.
적들의 쉴드를 파괴.
제 잘못은 아닌 듯함.
잡았다.
아티스트라면 당연히 사인을 남겨야지.
맞췄어.
실험체가 부상을 입었다. 실험체를 제거했다. 맞췄군. 장전 중.
알립니다.
독립변수 목표 발견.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잡았다. 사격 개시.
야, 나 잠깐만.
트랩 설치 완료.
손목 못 돌렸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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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기다려야.
시야 미안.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
혼내지 말아줘.
저쪽에 공격받고 있다.
적의 실드를 부쉈다.
장전 중.
장전 중.
Oh, shit.
적들이 날 쏘고 있어.
그니까 시어가 백업을 굉장히 잘 쳐주네요. 일단 저걸 쏴주는 것 자체가 이미 핵은 아님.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좀 친다는 친구야.
실드 충전 중이다.
실드를 깼다. 적 발견.
저쪽에 적이 있다.
장전 중. 적 하나를 제압했다.
적의 하나 발견. 장전 중.
여기도 뭐 하나 있는데.
아크스타다. 수류탄 투척. 적의 실드를 부쉈다.
나이스. 근데 여기 또 차라 날라왔거든?
실험체를 잡았다.
저 위에서?
한 놈 해치웠어.
적 발견.
장전 중.
아, 도망가지 마. 안아줄게.
그래, 목표 발견.
저쪽에 적이 있다.
공격받는 중이야.
적의 쉴드를
그래, 잘해준다니까 내가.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방금 녀석 마지막에 고려할 요소
나한테 죽지 괜히 두 명한테 죽으면 기분 나쁘잖아. 그래, 이렇게 해야 재밌지 게임이. 아, 근데 시어가 너무 잘한다 야. 코스틱도 잘하는데 시어가 그 백업 포지션이 진짜 지려. 이선의 정석이야. 내가 마음껏 앞에서 나댈 수가 있게 만들어줘.
하나 발견. 저쪽에 있다.
장막을 들추겠다.
이쪽에 적이다.
내가 막아줄게.
적수의 실드를 파괴했다.
뭐해?
적이
<laughs> 안아줘용!
장전.
이게 변수가 되어줘. 가스함정 설치. 실험체를 육안으로 끝낸다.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
얘들아 진짜 미안한데 너네 여유 있지?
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고. 목표 발견. 공격받는 중이다. 새로운 변수를.
오! 오!
실드를 산산조각.
오!
실드 좀 충전.
이거 죽었으면 진짜 쟤네가 욕해도 나 무죄.
쉴드 충전.
실드 충전 중이다.
이거 뭐 밑에 뚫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고.
목표 발견.
난 공격받고 있어.
어 뭐야, 니네 왜 글로 갔어?
사격한다. 적수의 실드 공격받고 있어. 장막을 허물어주지.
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쉴드 충전 중.
공격받는 중이야. 적 쉴드를 부쉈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내 이거 여기 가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이동하.
그냥 뭐 포탈로 갑시다.
응급처치 중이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없나? 아까 뭐 있었는디? 있었는디용. 없어졌네요. 오이씨.
저격받는 중이다.
조준하고 있어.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적 쉴드를 부쉈다.
쉴드 충전 중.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아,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뻥.
밝혀내 주마.
아직 너는 멀쩡해.
나와라.
이쪽에
실험체를 육안으로
오, 이 뭐야 이거?
분대가 공격 중이야.
아, 미친놈!
다 보여.
아크스타를 던진다.
쉴드를 깼다.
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
뭐야 이거?
가스함정 설치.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장막을 걷어내기. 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가스 설치 완료.
적의 쉴드를 파괴.
호이.
공간 이동 중.
당했다.
쉴드를 깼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사격 개시. 장전 중.
쉴드를 충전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장막을 펼치겠다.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쉴드 충전 중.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공격.
하이로. 하이로. 와, 이게 게임이지. 아, 근데 시어 진짜 잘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왜 나 때려? 나. 와. 근데 이게 진짜 딜량이 이래도 시어가 그 각 되게 잘 봐주고, 이건 차라 뻥들이 좀 있죠. 난 투표 기능 있다면 시어한테 한 표 주고 싶어요. 305점? 승급 보너스.
내 올랐어.
아, 승급 보너스 아닌데? 그냥 순수 305점이네요. 그러니까 킬포가 21, 요거를 반토막 내면 24, 24 킬포에 305점 1등 했을 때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